이 전략으로 투자하는 게 무조건 옳다. 감히 이렇게 얘기를 해보고요. 연봉이 40%예요. 어마무시한 거예요. 이 수익률은. 돈을 잃는 사람이 많아요. 하지 마세요. 안녕하세요. 게만아입니다. 여러분, 코인 선물 거래 바이낸스에서 안정적으로 비트코인에 투자할 수 있다면, 그런 전략이 있다면 믿으시겠어요? 바로 볼게요. 코인에서 이게 되네. 바이낸스 자동매매, 레버리지 이용해서 안전하게 비트코인으로 수익 내기. 자, 볼게요. 제가 선물 거래는 잘 다루지 않아요. 왜냐면 매우 위험해요. 그쵸? 위험해요. 이거 선물 거래 손댔다가 정말 파산한 사람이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돈을 잃는 사람이 많아요. 하지 마세요. 하지만 여러분, 제가 최대한 안전하게 바이낸스에서 활용해 볼 수 있는 매매 전략을 만들어 봤어요. 일단은 기본이 되는 전략은 이 전략이에요. 제가 이전 영상에서 다뤘어요. 비트코인 이더리움으로 수익을 어마어마하게 낼 수 있는 그런 전략이었죠. 물론 MDD가 높아요. MDD가 40% 가까이 됩니다. 업비트에서 투자하는 거고요. 그래서 이 전략으로 이더리움 빼고 비트코인만 100% 투자했을 때 성과를 보시면 이런 그래프를 그려요. 근데 보시면 이렇게 하락하는 구간이 있긴 하죠. 하지만 수익률이 거의 8000% 가까이 되고요. 단순 보유했으면 존버했어요. 이때부터 존버했어. 2018년부터. 존버해봤자 지금 수익률이 469%밖에 안 돼요. 하지만 이 전략으로 투자하면, 그쵸? 수익률이 거의 8000% 가까이 되고 MDD 최대 낙폭이에요. 마이너스 35% 최대 손실 구간이 있었다 라는 거죠. 이 전략이에요. 비트코인은 업비트 현물에서 이 전략으로 투자하는 게 무조건 옳다. 감히 이렇게 얘기를 해보고요. 근데 이렇게 좋은 전략도 여러분들이 한번 체험을 해야 돼요. 손실 체험. 어떻게 손실 체험을 하느냐? 사실 여기서부터 투자했으니까 수익이 잘 났는데 만약에 이런 지점에서 투자를 시작했다면 어땠을까요? 그래서 보시면 제가 21년 9월부터 아까 이 동일한 전략에 투자를 하면 어떤 그래프를 그릴까 볼게요. 아까랑 사뭇 다른 느낌이죠? 이렇게 올랐다가 떨어졌다가 물론 다시 오르긴 했어요. 수익률이 63%밖에 안 돼요. MDD는 30%가 넘어가고요. 물론 단순 보유했다면은 수익률이 어때요? 마이너스죠. 그래서 사실 대단한 거죠. 이 전략이. 대단한 거지만 이렇게 짧은 기간 놓고 보면 사실 이 느낌이랑 좀 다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backtesting 그래프만 보고 와, 우상향 무조건 얘가 최고 이럴 게 아니라 이런 것도 보시면서 나 여기 내가 감당할 수 있는 건가? 이런 생각을 한 번쯤 해보시는 게 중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이 그래프 보고 내 전재산 올인, 나 올인 이게 아니라 이거 보면은 아, 올인까지는 좀 그런데 투자 비중 조절할 수 있겠죠? 그런 식으로 이렇게 체험을 해봐야 정신 차릴 수 있다 라는 말씀 드리고요.
자, 지금까지 업비트였고 이제 바이낸스에서 똑같은 전략으로 똑같은 기간으로 backtesting을 해볼게요. 자, 보시면 유사하긴 해요. 유사하긴 하죠. 그렇죠? 유사해요. 수익률은 52%, MDD는 41%로 좀 크죠. 하지만 유사한 성과를 얻었다, 업비트랑. 왜냐면 바이낸스 선물이랑 업비트랑 차트가 동일하게 움직이지 않기 때문에 이런 갭이 벌어졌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고요. 자, 우리가 선물 거래하는 이유가 뭐예요? 주로 레버리지를 이용해서 수익 극대화를 하기 위해서 많이들 해요. 욕심을 부리는 거죠. 근데 이거 투자할 수 있을까요? 레버리지 쓸 수 있을까요? 레버리지 2배 쓰면은 MDD가 40이 아니라 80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청산이죠. 레버리지 2배 쓰면은 50%, 마이너스 50% 손실을 입으면 돈이 다 날아가는 거예요. 청산. 위험해요. 그래서 이건 못 쓰는 전략이에요. 바이낸스에서는. 그쵸? 왜? MDD가 너무 높으니까. 그러면 MDD를 줄여야겠죠. 어떻게 줄일 수 있을까요? 선물 거래니까 숏 포지션 잡아서 하락하면 수익을 내면 되잖아요. 그쵸? 하락장에서는 숏을 잡으면 무조건 수익이 나요. 그쵸? 상승장에서는 롱을 잡으면 무조건 수익이 나고요. 근데 말이 쉽지 그게 되냐고요. 그래서 숏을 잡는 게 아니라 종목 하나 추가를 했어요. 바로 BTC돔, 비트코인 도미넌스라는 종목이에요. 이게 뭐냐면 쉽게 이야기하면 현재 코인 총 시총에서, 그쵸? 비트코인이 차지하고 있는 비중이에요. 하락장에서는 비트코인도 하락하고 모든 알트코인들이 하락하는 하락장에서는 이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상승하는 경향이 있어요. 여기 그래프 보시면, 그쵸? 아까 반대로 움직이는 거죠. 자, 자산배분 공부하셨다면 반대로 움직이는 종목을 섞으면 MDD를 줄이는 효과를 얻을 수가 있죠. 또 적절히 rebalancing을 한다면 수익률도 좋아지고요. 그래서 여기서는 이 두 종목에 아까 이 전략, 어떤 전략인지는 영상 보세요. 이동평균선을 조합해가지고 매수 매도하는 전략이에요. 투자를 비트코인 도미넌스랑 비트코인 동시에 사이좋게 비중을 나눠서 투자를 했더니 아까랑은 사뭇 다른 그래프가 그려졌죠. 아까는 이랬어요. 그쵸? 근데 지금은 뭔가 좀 안정적이죠? 자, 볼게요. 자, 수익률이 62%, MDD가 20%로 줄었어요. 아까는 얼마였어요? 수익률이 52%, MDD 41%였는데 수익률이 좀 늘고 MDD는 줄었죠. 그쵸? 모두 개선된 거예요. 하지만 이 시점에서 레버리지 2배를 쓰면은 MDD가 40까지 늘어나기 때문에 살짝 위험하죠. 더 줄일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줄여볼까? 여기서 숏을 잡아보는 거죠. 사실 숏으로만 수익을 낼 수 있는 전략을 만약에 여러분들이 만들어내신다면 하락장은 전복한 것과 다름없고 여러분들은 무조건 부자가 되는 거예요. 하지만 이게 힘들다는 것은 해보시면 알겠죠. 그쵸? 해보면 알아요. 쉽지 않아요. 하지만 일단 저는 숏을 잡아볼게요. 지금까지는 롱 포지션에 투자금을 할당했는데 숏 포지션에 투자를 하려면 돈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사이좋게 50대 50으로 자금을 분할할게요. 그리고 숏 포지션은 언제 진입하느냐? 롱 포지션 잡았을 때, 그쵸?
이렇게 잡았어요. 이렇게 잡아서 수익을 내고 있을 때 만약에 수익률이 마이너스 3% 미만 떨어지면 숏 포지션을 잡고요. 그럼 언제 탈출하죠? 숏 포지션은 롱 포지션의 수익률이 0보다 커지면 숏 포지션을 종료합니다. 즉 단순히 헤지, hedging 개념으로 숏을 잡아보는 거예요. 심플하죠? 정말 쉬워요. 만약에 롱 포지션의 수익률이 0보다 커지지 못하고 전략상 손절을 했어요. 그 롱 포지션이 없겠죠. 그래도 숏 포지션은 유지돼요. 다시 롱 포지션을 잡아서 수익률이 0보다 커지면 그때 종료하는 거죠. 자, 제가 만들어낸 전략이에요. 당연히 개선할 수 있어요. 자, 결과를 볼게요. 자, 어때요? 그래프가 더 이뻐졌어요. 아까는 이랬는데 지금은 우상향이죠. 우상향. 우상향이에요. 그래서 결과를 보시면 수익률이 44%로 좀 줄었어요. 하지만 MDD가 10%로 확 줄었죠. 그쵸? 아까 이랬지만, 그쵸? 아까 이랬어요. 지금은 10%밖에 안 돼요. 그러면 이 정도면 레버리지를 쓸 수 있죠. 두 배를 써볼게요. 두 배. 그러면 수익률이 두 배가 되겠죠? MDD도 두 배 늘어날 수 있지만 늘어나봤자 20% 수준밖에 안 되니까 레버 두세 배는 안전하게 쓸 수 있는 거죠. 이 전략을 통해서요. 물론 격리 모드가 아니라 교차 모드로 해야 돼요. 그리고 이 모든 게 다 자동화되어 있고요. 그래서 이 전략을 수익률로 계산해보면 연복리가 40% 수준이고요. MDD는 마이너스 20밖에 안 되는 투자 성과를 기대할 수 있는 거죠. 레버리지 2배로 바이낸스에서 이 전략에 투자하면은 연봉이 40%예요. 어마무시한 거예요, 이 수익률은. 그리고 사실 지금 기간이 이렇게 짧은 거는, 그쵸? 사실 비트코인은 더 오래전부터 있었잖아요. 근데 바이낸스 선물 거래상 21년 9월부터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backtesting 기간이 짧은데, 그쵸? 아까 업비트 보시면 5년 동안에 연복리가 110% 넘어갔어요. 아까 이 전략이요. 맨 처음 전략. 업비트 기본이 되는 이 전략이 연복리가 100%가 넘어가요. 하지만 이것도 이렇게 기간을 줄이니까 연복리가 얼마예요? 얼마 안 돼요. 30도 안 될걸요? 지금 현재는. 그래서 희망회로를 굴려본다면 이 바이낸스에서도 연복리 100% 넘어가게 되면 레버 2배를 썼기 때문에 수익률이 어마어마해질 수 있다는 거죠. 지금까지 제가 backtesting한 코드랑 실제로 이 전략 그대로 수행하는 자동매매 봇은 다운로드 가능해요. 여기서 자동매매 봇 다운로드 하셔가지고 공부하셔가지고 굴리시면 돼요. 이거는 꼭 하셔야 돼요. 100세 시대에 왜 자동매매 안 해요? 여러분 자동매매 안 하면 투자 성공적으로 할 수 있을까요? 네. 그래서 코드를 다운로드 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이 개선을 해보세요. 공부하신 다음에 나는 숏 포지션 전략이 있어가지고 단순히 이렇게 숏 전략이 아니라 좀 더 우아한 전략을 만들 수 있다. 숏 포지션으로. 그렇다면 개선할 수 있죠. 실제로 저는 코드를 이렇게 제공해 드리지만 제가 공개하지 않는 버전은, 자, 어때요? 결과가 더 좋아요. 76%, MDD는 7%밖에 안 돼요. 그리고 또 그래프는 완벽한 우상향을 그리죠. 자, 보세요. 아까는 어땠어요? 아까는 자, 약간 다듬어지지 못했죠. 하지만 제가 개선을 하니까 요렇게, 이거는 제 영업비밀이고요. 네, 여러분들 충분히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죠? 코드가 있어야겠죠.
코드로 backtesting 해보시고 실제로 자동매매로 굴려보세요. 실제로 저는 이거 굴리고 있고요. 자동매매를 시작할 수 있는 세팅 무료 공개는 제 포스팅에 나와 있으니까, 제 블로그에 나와 있으니까 아래 링크 타고 오셔가지고 보시면 돼요. 자, 일단 바이낸스에서 비트코인 그리고 비트코인 도미넌스를 이용해서 이건 장기 투자 전략이죠. 장기 투자로 끌고 갈 수 있는 전략을 하나 만들었어요. 연복리가 거의 40% 이상 되는 전략이에요. MDD는 레버 2배 썼을 때 마이너스 20% 정도. 괜찮죠. 여러분들 바이낸스 선물 거래 하실 때 주로 단타를 하실 거예요. 고레버 써가지고. 그쵸? 그런데 자금의 일부분은 이 전략에 투자하신다면 안정적으로 돈을 확보하면서 나머지 자금으로 단타를 하셔도 되죠. 이 선물 거래 전략을 추천하기 쉽지 않아요. 위험하기 때문에. 했다가 청산당하면 어떡해. 아니, 내 돈 다 날아가잖아. 그죠? 하지만 이 전략은 제가 돌리고 있고 사실 검증을 했기 때문에 안전성이 뛰어나기 때문에 괜찮다. 여기는 돈을 좀 투자해도 괜찮다는 생각이 들어요. 물론 모든 투자의 책임은 여러분들에게 있지만 강추하는 전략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물론 고레버로 단타 치시는 분들의 수익률에 비하면 저조할 수 있어요. 연봉이 40%, 1년에 40% 수익률? 야, 내가 단타 치면 하루에 100%도 먹을 수 있는데 이럴 수 있죠. 하지만 여러분 절대로 잃지 않고 장기로 끌고 가는 전략이 결국 승리하거든요. 그래서 단타도 좋지만 단타 하세요. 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단타는 하는데 내 자금의 일부는 안전빵으로 이 전략에 투자하는 거 나쁘지 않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전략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랑 구독 부탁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뵐게요. 감사합니다.